자, 동력핵을 가지고 왔어요.
힘을 빌려드리겠습니다.
지옥핵.
대총독님, 기갑 전투복의 작동 준비가 끝났습니다.
응?
보십시오.
오, 멋있네요.
제 믿음이 곧 방패입니다.
자, 이 기갑 전투복을 입고 전장에 나설 영예를 충분히 얻었습니다. 오, 이거 입고 이제 싸우는 것 같아요. 기갑 전투복을 사용해 복수자의 궁정을 장악해야 합니다.
빛이 이끄시 모두 중앙 첨탑을 점령할 때가 돼 우리는 성채를 향해 준비하겠습니다.
좋아. 오, 뭐야 이거.
저항이 만만찮을 겁니다.
날라간다.
아스락사스가 순순히 당할 리가 없으니까요.
오, 그래, 이렇게 가야지.
놈을 쓰러뜨린 다음 중앙의 안뜰에서 만납시다.
이 뛰어다니고 참
행운을 빕니다.
진작 좀 이렇게 태워주지. 동력핵도 내가 다 구해와야 되고.
적이 첨탑 관문으로 침입했다.
오, 뭐지?
전투 위치로!
데미지가 5번은 뭘까? 이게 다 죽이라는 건가? 오, 죽인 것도 아니고. 아, 이게 지금 3번 이게 가장 멋있는 스킬이네요.
고통 속에 울부짖어라. 감히 군단을 공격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마.
나스락사스가 좀 뭐라 해야 될까요? 킬제덴하고 좀 많이 닮은 것 같아요. 쾅!
너무 쉽게 부서지는.
아, 이거 보호망인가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쾅!
전력을 다해 막아라. 침입을 더 허용해서는 안 된다.
자, 한 번에 다 모여봐. 쾅! 아, 이거 한번 쓴 다음에 이거 하다가 보호막도 계속 써주고. 아, 리젠이 여기도 상당히 쾅. 마무리, 아, 이 균열을 닫아야 되네요. 엉뚱한 거 하고 있었네. 쾅. 보호막 켜고 균열을 닫고.
쾅. 뭐 막히고.
군주 아스락사스가 앞에 첨탑에 있습니다.
군준, 아,
처치하십시오. 우린 곧 안뜰을 덮쳐 놈들을 끝장낼 겁니다. 아제로스를 위하여!
아제로스를 위하여.
네가 뭘 하든 아무 소용없다, 필멸자여. 우리는 무한하다. 우리는 군단이다.
오. 자, 멋있게 착지. 쾅.
드레나이 반역자들, 그리고 놈들의 빛과 손을 잡은 결과가 겨우 이 정도였나? 이 요새는 안토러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.
쿵.
이놈들의 고통스러운 비명이 이 전당에 울려 퍼지는 걸 어서 듣고 싶구나. 정말 건방지기 짝이 없구나.
오, 이 뭐야. 갑자기.
계속해봐라. 내가 반드시 끝낸다.
잘 가.
내가 죽으면 그분이 오시리라.
오늘은 우리의 날이네. 용사여, 밖에서 기다리겠네.
밖에서. 아이, 좋았는데 이거 부서진 거죠. 원래 부서지는 건가?